약한 갑목일간 사주가 편관운이 더 강해지는 시기라면 구설수나 관재수가 나타날 수 있으니 일단 잘 참고 견뎌내야 합니다. 운에서 오는 그 시기에 조직이나 직장 생활의 일이 많아지고 야근이나 외근, 출장이 많아지지만 화기 식상의 운이 있으면 오히려 더 나은 인연과 환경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다만 자신감이 지나쳐 쉽게 분노하거나 남을 무시하면서 자기 고집대로 밀어붙이는 힘이 발동하는 바람에 잔소리 듣는 것이 싫어지고 자신에 대한 강한 과시욕으로 결과에 대한 실속이 없는 경우가 생기므로 적절한 절제가 필요합니다. 도와주는 인성이 없고 편관 금 기운이 강한 경우 하는 일마다 재난과 고통이 끊임없이 다가오는 경우가 많고 가장 비타협적인 성격으로 인해 인간관계를 불편하게 만들어 곤란을 겪게 하기도 하며 자신의 뜻과 맞지 않으면 폭력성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런 경우 지지에 사화나 오화가 있거나 운으로 와서 식신병화가 뿌리를 가지게 되면 제살작용으로 그 현상들은 제거되어 잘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화기가 사주에 없거나 운에서도 보이지 않는다면 화오행의 속성들, 즉 불과 빛, 빨간색 계통, 남쪽, 낮의 활동, 긍정적 사고와 활력, 숫자 2와 7 등과 관련된 물건 또는 그림 등을 가까이 두면 개운이 되어 좋은 운으로 바뀌게 됩니다.